와, 진짜 손흥민 개지리긴 한다.
누구?
야, 너 이번에 손흥민 이적하는 거 영상 봤어?
손흥민?
이번에 이적한대잖아.
어디로 간대?
아마 미국으로 갈 것 같기는 한데 이번에 이제 10년 뛰고 팀을 떠난단 말이야. 근데 진짜 손흥민 진짜 개잘하긴 한다 진짜.
아, 근데 난 손흥민 잘 모르겠어. 솔직히 손흥민 메시처럼 막 세네 명 달고 이렇게 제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달리기만 빠르잖아.
야, 너 2019년 16라운드 번리전 70m 폭풍 드리블 못 봤어? 얀 베르통언이 거기서 이게 딱 커트한 다음에 70m를 드리블 해가지고 단독 드리블로 골을 넣어서 푸스카스상까지 받았는데 플레이 스타일이 별로라고?
아, 그래. 아.
너 대가리 터진 거 아니야?
근데 손흥민 다들 월클이라고 하는데 손흥민 트로피 한 개도 없지 않아?
2018-19 챔피언스리그에서 토트넘이 결승전까지 이제 진출을 했었어. 근데 8강에서 손흥민이 진짜 그냥 멱살을 이렇게 잡고 하드 캐리를 했단 말이야.
맞지.
아쉽게 준우승을 했지만 손흥민 혼자 남아가지고 이번에 유로파리그 우승을, 그것도 아시아인이 주장으로서 이렇게 우승컵을 들었는데 트로피가 없어? 월드 클래스가 아니야?
맞지, 맞지, 맞지.
대가리 터진 거 아니야?
근데 손흥민 영국에서는 그냥 인기 별로 없을걸?
생각해봐. 야, 너는 미쳤다고 몇 억씩 주면서 10년 동안 그 선수를 데리고 있냐? 왜? 왜 데리고 있어? 잘하니까 데리고 있지.
맞지, 맞지, 맞지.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손흥민 선수 그동안 10년 동안 이렇게 보여주신 헌신과 노력에 너무 감사드리면서 10년 동안 손흥민 선수 덕분에 새벽에 행복했던 기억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다른 리그에 가서도 좋은 활약 보여주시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어딜 가든지 응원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